할렐루야. 오늘 쿼바디스 통신으로 여러분을 뵙게 돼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몇 주에 지난주인가요? 엄청나게 비가 왔죠. 밤에마다 아주 폭우가 내리고, 그래서 참 그 참 그런 물난리가 있는 것도 있겠는데, 그래서 아주 물에 대해서 좀 생각하면서 적은 통신입니다. 물의 삼위일체라 이렇게 제목을 정했습니다. 자, 물은 언제나 물. 그러나 온도의 상태를 따라 봄에는 언덕 위에 오르는 아지랑이처럼 수증기로 대지를 청량하게 하고, 여름에는 장대비가 되어 무더위를 식히고, 겨울에는 얼음이 되어 아이들의 썰매장도 된다. 정말 신출귀몰하다. 마른 땅도 물이 고이면 온갖 동식물이 잔치를 벌이고, 강도 장마비로 범람하면 낮은 지역을 휩쓸어 간다. 게다가 강풍이 불면 쓰나미로 한 지역을 완전히 수장시킨다. 물의 위력에 가공할 힘이 얹혀진다. 그런데 물은 가장 약한 것 같아도 길게 가서 마침내 바다에 이르고, 가장 미약한 것 같아도 실개천에서 시내로, 그리고 호수가 되고 강을 이루고 바다가 된다. 그것은 작아도 끈덕지고 미약해도 모든 강한 것을 다 이긴다. 삼위일체 물은 이롭고 또한 위험하고 마침내 생명을 잉태한다. 우리도 물과 같이 진지하고 여일하고 꾸준할 수 있다면